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이형입니다. 네, 지난주 역대급의 상승을 보였던 미국 증시가 새로운 한 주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주에도 각종 주요 경제 지표들의 발표가 포진되어 있는 가운데 또 어떠한 움직임을 보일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데요. 우선 첫날인 월요일 증시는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우선 장 시작 전 연준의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금리 인상의 속도 조절은 가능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속도보다 최종 목적지고 연준이 가야 할 길은 아직 멀었다는 발언을 하면서 비록 금리 인상의 속도는 늦춰질 수 있지만 최종 금리는 예상보다 더 올릴 수 있다는 기존 연준의 입장을 그대로 유지할 것임을 암시하는 발언을 하면서 시장에 일시적인 충격을 줬습니다. 이 발언으로 인해 하락 일변도였던 채권 수익률이 급등했고 이에 발맞춰 주식시장은 하락세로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주 상승 분위기를 기억하는 투자자들의 관성과 바이든 체제 이후 첫 미중 정상회담이 분위기가 그리 나쁘지 않았다는 점에 기대감을 느낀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시간이 갈수록 매수세가 증가하는 분위기로 바뀌었고 실제로 미국 증시는 장 중후반으로 갈수록 분위기가 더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결국 지난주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 또 높아진 채권금리로 인한 risk off 매물 등이 몰리면서 장 막판 하락으로 다시 되돌아오며 마무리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꼭 나쁜 소식만 있었던 것은 아닌데요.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와는 달리 브레이너드 부의장은 현재로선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춰야 한다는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브레이너드 부의장은 금리 인상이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 데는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정도의 지점에서 일단은 데이터를 보면서 조금 더 신중하게 움직일 필요가 있다는 선경지명이 있는, 아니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한 말을 했습니다. 연준은 이미 작년 인플레이션 급등 당시 최후행성 지표인 물가가 갑자기 오르는 것을 보고 난 이후에야 우리는 이제야 인플레이션을 알았다는 희대의 명언을 남기면서 갑자기 인플레이션 파이터를 자처하고 나섰죠. 그 몇 개월 전까지만 하더라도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며 컨트롤할 수 있다고 했었는데 말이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의 실수를 해서는 안 된다는 인간이라면 당연히 가져야 할 경각심을 브레이너드 부의장이 보여준 것입니다. 지금도 최후행성 지표인 물가가 원하는 만큼 빠르게 내려가지 않는다고 금리를 너무 높여버리면 그 후폭풍이 일정 시간차를 두고 뒤늦게 발생하며 경제를 대위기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마치 올해 인플레이션이 급등했던 것에 정반대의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연준도 아직 일 년도 지나지 않은 과거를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바보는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의 사리분별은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브레이너드 의장의 발언이 투자자들에게 어느 정도는 그런 희망을 갖게 해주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주 소비자 물가에 이어 내일 또 하나의 대단히 중요한 경제지표가 발표됩니다. 바로 생산자 물가지수인데요. 소비자 물가지수만큼은 아니지만 선행 경기지표 중 하나로 시장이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표죠. 현재 시장 예상은 지난달 팔 점 오 퍼센트 상승보다 약간 줄어든 연간 팔 점 삼 퍼센트 상승입니다. 생산자 물가 역시 단기적으로 시장을 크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수치가 예상보다 높거나 심지어 전달보다도 높게 나온다면 시장은 또 크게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예상보다 많이 낮게 나온다면 혹은 만약 칠 퍼센트대로 나온다면 그땐 시장이 또 한 번의 큰 반등을 보여줄 수도 있을 겁니다. 다만 예상과 비슷한 수준의 결과가 나온다면 이미 지난주 소비자 물가 발표 이후 크게 오른 시장은 별 반응을 보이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그 정도의 결과는 이미 지금의 가격에 반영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생산자 물가만큼은 아니지만 또 하나 앞날을 예고해줄 중요한 선행지표가 발표되는데요. 바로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입니다. 이 지수는 뉴욕 소재 이백여 개 제조기업으로부터 수집한 기업 경기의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영보다 높으면 긍정적인 전망, 영보다 낮으면 부정적인 전망을 나타냅니다. 지난달에는 마이너스 구 점 일을 기록하며 삼 개월 연속 하락세를 보였고 특히나 코로나에서 회복한 이후 처음으로 뚜렷하게 우하향 추세가 시작되었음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번 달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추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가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생산자 물가와 제조업 지수는 모두 경기의 가장 앞단의 상황을 보여주는 지표 중 하나입니다. 만약 생산자 물가가 낮아지고 제조업 지수가 내린다면 그것은 기업 차원에서 경기가 악화되고 있는 것을 나타내며 결국 시간이 지나면 이것이 소비자들에게 전가되어 물가를 낮출 것입니다. 그리고 연준은 예정대로 금리 인상 사이클을 종료하게 되겠죠. 시장은 그럴 가능성을 탐색하기 위해서 내일 발표될 이 두 개의 중요 지표들을 유심히 관찰할 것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또 이런 새로운 경제 지표들을 기다리며 불안에 빠져 계실 겁니다. 다행히 지난주 씨피아이는 좋았지만 여기서 물가가 또 오르면 어쩌지? 아니면 누군가가 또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 어쩌지? 이런 고민들로 매일같이 온갖 뉴스들을 찾아 헤매며 하루를 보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그런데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내가 힘들게 찾아다니지 않아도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또 사라집니다. 뉴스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지고요. 각종 경제 지표들도 끊임없이 발표되며 시장을 흔들어 놓습니다. 그 많은 노이즈들을 내가 다 감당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제는 어떤 뉴스 하나의 분위기가 크게 좋았다가도 내일은 또 새로운 뉴스에 침울해질 수 있습니다. 그 모든 변화들을 내가 어떻게 예상할 수 있겠습니까? 또 예상한다 한들 그런 가능성만 보면서 무수히 사고팔기를 반복할 것이 아닌 이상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가치가 소멸하는 화폐라는 배에서 떠나 소중한 나의 구매력을 지키기 위해 투자라는 배로 몸을 피신한 개척자들입니다. 작은 배가 끊임없이 파도에 흔들리듯 투자와 변동성은 결코 떼어낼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투자자는 투자를 하는 동안 변동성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만약 그런 투자가 있다면 그 자산은 구매력을 보존해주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변동성이 존재하기에 가격의 상승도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변화가 없는 것은 죽은 것입니다. 살아있는 존재만이 변화하죠. 변동성이란 어느 한쪽 방향으로만 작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격이 오를 때가 있으면 내릴 때가 반드시 뒤따릅니다. 반대로 내리는 시기가 지속되면 오르는 시기가 반드시 옵니다. 이처럼 투자에 있어 변동성이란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어느 한쪽만이 존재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뒷면이 없는 동전이란 삼 차원 세계에서 존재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가격이 하락하는 고통 없이 상승의 기쁨만 누리는 투자란 존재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투자로 인해 고통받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러한 점입니다. 투자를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끊임없이 생기는 변동성을 인정하지 못하고 즐거움이 있는 그만큼 반드시 동반되는 고통은 피하려고만 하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하나의 큰 흐름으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이 힘들다면 반드시 그것과 같은 총량을 가진 기쁨이 뒤따를 것입니다. 가끔 실패하더라도 그것을 통해 큰 성찰을 얻었다면 그 실패는 이 다음에 올 거대한 성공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씨앗을 죽여서는 안 되겠죠. 지금 괴롭다고 모든 걸 포기하고 감정에 내맡기게 된다면 폭풍우가 끝나고 화창한 나날이 시작될 때 씨앗은 이미 살아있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되도록 그냥 놔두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물론이거니와 늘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영원할 것 같은 이 약세장도 결국 끝이 납니다. 그리고 역사는 원래 자신이 밟아왔던 그 길을 다시 재개할 것입니다. 그때 남아있는 자들이 바로 승리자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이렇게 지루한 뒷부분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듣고 계신 여러분들이야말로 다 같이 그 기쁨을 함께할 예언된 승리자들입니다.